그냥 봐드릴 수는 없어요. 말끝마다 본인이 졸리나나 원숭이 팬이라고 하시면서 제대로 아시는 게 없잖아요.
잠시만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래요. 아, 그렇지! 제20조. 제20조는 모두 이 세계를 제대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장 중인 완벽한 원호를요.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이만 돌아가세요. 며칠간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아주 특별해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답니다. 잠시만요. 졸리나나 행사에 참가하러 오신 건가요? 회원증은 가져오셨죠? 회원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무슨 바나나 같은 소리야?
또 유행에 편승하려는 사람이네. 돌아가세요. 여긴 진심으로 졸리나나 원숭이를 사랑하는 친구들만 들어올 수 있어요.
이봐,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난 바나나를 죽을 만큼 사랑한다고. 괜히 일을 키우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저 총을 꺼내지 말아주세요. 말로 해결하면 되잖아요. 행사에 참가하고 싶으신 거죠? 되긴 아는데. 다만 저도 그냥 들여보내드릴 수는 없는 입장이라서요. 정말로 관심이 있다면 우선 졸리나나 원숭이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하는 단계부터 시작해보죠.
방금 그 아가씨처럼? 이 문을 들어가려면 암호를 말해야 한다고.
암호가 아니라 가입 시험이에요. 다들 안에서 열린 중요한 행사를 구경하고 싶어 하거든요.
모양새는 꽤 그럴듯하군. 그럼 나도 도전해보지.
생각만큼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졸리나나 원숭이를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알고 있다면 절대 통과할 수 없거든요.
우선 물어보면 되잖아. 어쨌든 싸워서 들어가는 것보다 수월할 테니 시도해보지.
네, 좋아요. 졸리나나회는 친구가 되고 싶다는 사람을 막지 않으니까요. 그럼 시험을 시작할게요. 다음 문제 중 어떤 걸 먼저 풀어보시겠어요?
이런 바나나, 이게 다 뭐야?
전혀 모르시는 눈치네요. 이 정도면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 말이죠. 죄송하지만 이대로는 그냥 들여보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하! 이봐, 운 좋은 줄 알라고. 이게 내 일이었다면 다른 방법으로 여길 지났을 테니까. 하지만 도와주는 입장에서 괜히 일을 크게 벌일 수는 없지. 좋아, 그럼 규칙대로 하지. 문제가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어.
We run, we stride. 로빈 언니, 이렇게 부르면 돼요?
응, 잘하는데. 참, 건강 상태가 어떤지 잠깐 살펴봐도 될까? 배우는 속도가 빠르긴 한데 이건 아주 어려운 창법이라 목 관리를 잘해야 하거든.
왜 그래요, 로빈 언니?
아니야, 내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네. 정말 건강한걸?
이런 곳에서 대스타를 만날 줄이야.
겁내지 마. 이 아저씨는 착한 사람이거든. 우선 다른 곳에서 놀고 있어.
아저씨라니.
하긴 부트일 씨라고 부르는 게 더 적절하겠죠? 부트일 씨, 그 사건이 끝난 후 잠깐 머물기로 하셨나 보네요. 페나코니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즐거운 시간? 바나나. 귀찮은 일이 끊여야 말이지 원.
부트일 씨, 그게 무슨... 잠시만요. 죄송하지만 잠시만 가만히 계셔주세요.
이런 쪽발, 이게 무슨 짓이야? 에? 베이비, 베이비! 아, 이제야 원래대로 돌아왔군.
역시 부트일 씨 몸속에도 비슷한 잡음이 있었네요.
비슷하다고? 처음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이 벌어먹을 바나나에 대해 아는 게 있나?
죄송하지만 저도 아직 잘은 몰라요. 전 요즘 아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치기 위해 여기 자주 와요. 좋은 꿈을 포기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란 걸 알기에 음악으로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꿈이 흐르는 암초가 달라지고 있다는 걸 점차 깨달았죠.
하, 졸리나나 원숭이인가?
부트일 씨도 역시 눈치채셨네요. 그게 유행하면서 주변의 기억 물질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러한 잡음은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화합의 힘을 사용해 조율할 때면 엄청난 피로감이 느껴져요. 뿐만 아니라 지난번에 졸리나나회라는 사회단체도 방문했어요.
나도 가봤는데 널 회원으로 받아주던가?
아니요, 전혀요. 누구든 졸리나나회의 회원이 되려면 복잡한 가입 절차를 거쳐야 해요. 설령 회원이 된다 해도 제 신분은 너무 눈에 띄잖아요. 그래서 잡음 쪽에 더 신경 쓰기로 했어요.
너도 통과하지 못했다니. 근데 난 꼭 들어가야만 하는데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수소문하는 방법이야 쉽게 알려드릴 수 있지만 갑자기 왜... 설마 페나코니 무슨 일이 생긴 건가요?
아주 긴 이야기이니 우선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한 후에 알려주지. 아무튼 이 가입 시험을 어떻게든 통과해야만 해.
수소문이라 그것도 괜찮겠군. 아니, 100번 양보해서 내가 졸리나나 원숭이 좋아하면 안 되냐? 요즘은 다정한 터프한 남자가 유행인데. 아니면 내게도 확실한 방법이 있어. 전에 구역을 점거 중이던 그 깜찍이들한테 회원증을 빌리는 건 어렵지 않을 거야.
안녕하세요. 혹시 졸리나나 원숭이 인형이 필요하세요? 제가 직접 만든 건데 무료로 드릴게요.
내가 이런 원숭이를 침대맡에 둘 사람처럼 보여?
그럴지도 모르죠. 제법 귀염상이신걸요?
뭐, 내가?
잠시만요. 설마 꿈은 아니겠죠? 혹시 로빈 씨세요?
안녕하세요.
야! 세상에! 조금 전까지 로빈 씨의 새 앨범을 듣고 있었어요. 꿈이 흐르는 암초에는 어쩐 일이세요?
실은 요새 계속 여기에 있었어요. 저희가 마주치지 못한 것뿐이죠. 그렇지만 걱정 마세요. 앞으로도 한동안 여기 있게 될 것 같거든요. 졸리나나회 가입 시험이 워낙 어려운 것 같아서 말이죠.
졸리나나회? 졸리나나회에 가입하시려고요? 이게 꿈이야 생시야! 재해와 차해가 만나는 일이 내게 일어나다니! 로빈 씨가 원하신다면 규칙을 깨고서라도 회원으로 모실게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전 졸리나나 원숭이를 좋아하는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한 사람인걸요.
하지만 좋은 일이 몰려온다면 조금 융통성을 발휘해도 괜찮겠죠? 이걸 가져가서 보여주시면 다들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걱정 마세요. 규칙을 깨는 게 아니라 일부러 곤란하게 만들지 말라고 주의를 주는 것뿐이니까요.
사실 전 작곡에 문외한이에요. 이 노래도 원래 있던 곡을 가져온 거고요. 그런데 듣자마자 졸리나나 원숭이 이야기를 전하기에 딱 좋은 멜로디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사를 다시 붙였죠. 졸리나나를 걷는 여행이에요. 그럼 예쁘게 봐주세요, 나나. 졸리나나 원숭이와 여러 세계를 함께했지. 선명한 목소리로 기억해야 할 걸 알려줬네. 힘들면 내게 쉬라고 멈춰도 괜찮다고 했지. 모든 걸 포기해야 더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뭔가 부르기 시작했네. 전문가가 한마디 해주는 게 어때?
마음에 들어요. 노래의 가장 중요한 의의는 누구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어떤 역경도 사람들의 노랫소리를 앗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아, 전에 왔던 분이시죠? 벼락치기는 안 통할 거예요.
걱정 붙들어 매라고. 이제 난 총을 다루는 것만큼 원숭이에 대해서도 빠삭하니까. 마음껏 물어봐.
좋아요. 졸린 하나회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 그럼 질문할게요. 시험에 통과하셨어요. 정말 대단하신데요? 어서 들어오세요.
가자. 주동자 녀석들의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보자고.
부트일 씨, 계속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말이야?
부트일 씨가 조용히 움직이실 계획이라면 제가 짐이 될 거예요. 게다가 특별한 수단을 동원하실 거라면 제가 현장에 없는 게 좋겠죠.
하, 역시 가족의 결정권자는 다르군. 보기보다 훨씬 더 예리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혹시 모르니 누군가는 밖에 남아있는 게 좋겠어요. 이상하네요. 분명 관련이 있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선 오히려 아무런 잡음도 들리지 않아요.
답은 매우 간단해. 총알을 발사하는 건 총이지만 목숨을 빼앗는 건 총알인 거지.
그래서 부트일 씨, 전 갤럭시 레인저의 행적과 그들에게 쫓기는 존재들에 대해 들은 적이 있어요. 부트일 씨가 이곳에 오다니 꿈이 흐르는 암초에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죠?
그렇게 격식 차릴 필요 없어. 그냥 형씨라고 불러. 응? 원숭이, 원숭이, 전부 뿌려먹을 원숭이 때문이야. 혹 같은 원숭이 통치자 선인. 이런 상황을 수없이 봐왔지만 이번엔 라파의 예상이 빗나간다면 좋겠군. 그럼 바깥쪽은 너에게 맡기지. 지금까지 고마웠어.
아니에요. 감사해야 할 사람은 저죠. 부트일 씨께서 도움의 손길을 주셔서 감사해요. 갤럭시 레인저의 기량은 역시 듣던 대로네요.
어쨌든 여긴 내 구역이 아니니 확실하게 얘기해두는 게 좋겠지. 난 선과 악에는 관심 없어. 머지않아 그 혹 같은 사회단체에서 내가 다른 곳에서 했던 일과 비슷한 일이 벌어지겠지. 그 과정이 보기 좋을 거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결과만큼은 공정할 거야. 내가 신경 쓰는 건 오직 정의뿐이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럼 행운을 빌죠. 저도 잡음의 근원지를 찾아볼게요. 나중에 다시 만나요, 부트일 씨.
이런 바나나. 수상해 보이는 게 전혀 없잖아. 아주 꼭꼭 숨겨놨군. 빨리도 갔네. 이 바나나 같은 건 또 뭐야? 환영식까지 준비해둔 건가? 좋아, 그럼 바로 시작하자고. 닌자 잠입 게임을 하는 건 나 혼자로도 충분하니까. 이런 바나나! 잠깐, 이게 나라고!
잠깐만요. 수업을 땡땡이 친 후폭풍이 이렇게 크다고요?